안녕하세요. 오늘은 터닝 메카드 W에 새로 나왔던 쿠루기와 기존에 출시됐던 모스톤을 클릭스라는 장난 블록으로 만들어 봤는데, 일단 쿠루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쿠루기 노란색 이 부분이 쿠루기의 머리고, 여기가 목이고, 쿠루기 잘 보시면 그 기술 중에 하나 타이바인이 있잖아요. 그 기술을 사용하려고 여기 덩굴을 만들었어요. 덩굴. 이게 덩굴이에요. 뒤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긴 몸, 여기 몸이고, 꼬리 심심할까봐 좀 꼬리도 만들어줬어요. 꼬리. 자, 그럼 모스톤 한번 보겠습니다. 모스톤은 이쪽이 얼굴이에요. 그리고 코, 여기가 코고, 여기 상아뿔, 또 여기 뒤쪽에는, 죄송합니다. 여기 꼬리가 이렇게 꼬리가 있고요. 이 발이 왜 이렇게 짧아? 발을 얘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얘네 둘의 메카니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모스톤 먼저. 모스톤은 발 하나를 떼어내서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여기 다른 쪽 발도 이걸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닫아주고, 그럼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코를 일단 이걸 내려주고 이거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다 이게 뭐더라? 상하불 부분을 내려주면 모스톤 자동차 완성. 좀 탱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모스톤은 자동차가 됐고, 쿠루기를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쿠루기는 양쪽 덩굴을 여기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붙여주고, 뒤쪽에도 여기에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붙여줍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앞에 쪽도 이렇게 달아줘. 뒤에도 이걸, 그럼 이렇게 바닥이 나왔죠? 여기서부터는 쉬워요. 꼬리 말아서 여기까지 말아주고 얼굴을 먼저 뒤로 넘기고 꼬리를 말아서 접어줍니다. 쿠루기는 이게 차이요. 이건 좀 그 투스코가 그 뭐였더라, 덤프트럭인데 이건 좀 투스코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얘네 둘을 한번 팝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자석이 없어서 안 붙긴 한데 그냥 포켓몬 카드로 팝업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티아스, 쿠루기, 메카니멀 고! 자, 이게 왜 떨어졌죠? 네, 죄송합니다. 아까 머리 부분이 떨어져서 어쨌든 팝업을 시켜봤습니다. 여기 꼬리에 라티아스 카드가 붙어있네요. 이번에 모스톤 한번 팝업시켜보겠습니다. 모스톤 탱크라고 보세요. 이번에는 레지기가스로 한번 팝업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지기가스 간다. 모스톤 메카니멀 고! 어이? 죄송해요. 이게 또 떨어졌네. 됐습니다. 다시 메카니멀 고! 으쌰. 네, 제가 이게 너무 복잡해서 부수면서라도 했습니다. 이번엔 이게 아까 이게 코에 붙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가 안 보이니까 제가 코를 좀 내려보도록. 됐다. 네, 오늘은 <laughs> 멋진 터닝메카드 쿠루기와 모스톤을 한번 클릭스라는 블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다음에는 제가 되는 대로 윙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윙톡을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